오늘은 제가 줄무늬 트리케라톱스 접어볼게요. 근데 제가 얼굴이랑 몸통은 이미 접어버렸어요. 그래서 나 얼굴이랑 몸통 접는 방법은 다른 동영상으로 올려줄 거고요. 얼굴은 일단 여기에 놔둘게요. 먼저 여기 세모를 접어주신 다음에 여기 접어주고 여기를 이렇게, 그리고 그 다음에 펼쳐주세요. 펼쳐. 이렇게 반 접고 여기 선이 있어요. 그 다음에 얘를 펼치면 이렇게 될 거예요. 다음 쑥 누르기만 하면 돼요. 얘도 내리고 쑥 누르면 몸통 완성이 됐어요. 이 다 남은 부분도 제가 방금 말한 거랑 똑같이 하면 됩니다. 이제는 꼬리를 접을 거예요. 꼬리는 세모로 선을 만들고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주세요. 좀 같이 합시다. 너무 빨리 하시면 안 돼요. 너무 빨리 하시면 뭐, 또 모를 수 있어요. 아, 이 다음에 끝. 꼬리를 이제 끝이 났습니다. 트리케라톱스 얼굴은 제가 다, 다른 동영상으로 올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이렇게 몸통과 꼬리는 접는 방법을 다 외우셨을 텐데요. 얼굴은 제가 나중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풀로 이제 모두 붙이도록 하겠습니다. 이, 먼저 이 몸통의 아래 부, 이 부분에 풀칠을 해줄게요. 그 다음에 이거를, 이 꼬리를 이렇게 좀 이 선을 넘어가게 해서 이렇게 꾹꾹 눌러서 붙여줄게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펼쳐보세요. 이 안에도 풀칠을 이렇게 해서 얘도 고정을 이렇게 시켜줄게요. 그리고 또 여기에 풀칠을 해서, 어이구야, 너무 카메라 보고 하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접어주세요.
꾹. 자, 눌러주셨으면 어, 꾹이 안 되네요. 꾹, 꾹. 음, 꾹. 아이쿠야. 어우, 난 바본가 봐. 여러분, 저 바보인가 봐요. 풀칠을 아주 잘못했어. 접고 또 이렇게 접어주세요. 꾹. 너무 세게 꾹 하지 마세요. 잠깐만, 카메라. 그 다음에 이 얼굴은 여기 긴 부분이 있고 짧은 부분이 있죠? 짧은 부분에 풀칠을 하고 얼굴을 끝까지 붙여줍니다. 트리케라톱스가 완성됐죠? 뒤집어서 여기에도 이 얼굴에도 이 목에도 칠을 해서 붙이면 끝입니다. 제가 또 얼굴을 접어드리는 동영상을 올려줄게요. 올려드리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러면 이제 여기에 자기가 원하는 색깔로 줄, 줄무늬를 칠해주시면 줄무늬 트리케라톱스가 완성됩니다. 저는 다음 시간에 올릴게요. 안녕! 바이바이! 안녕히 계십시오. 우잉, 다다다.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올 거다. 트리케라.